이번 영상에서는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물리학 2 1-2 단원 역학적 상호작용 04 2차원 운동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단원 3차시 수업인 단진자의 주기 측정 실험을 MBL 스마트카트를 활용하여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용수철 진자의 주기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는 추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줄에 매달려 진동하는 물체를 단진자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비슷하게 세로로 진동하는 용수철 진자입니다. 용수철 진자는 이렇게 용수철에 매달려 운동하는 물체입니다. 이제 단진자의 주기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BL 무선 스마트카트로 단진자의 주기를 측정하기 위한 준비물입니다. 스마트카트, 스마트카트를 스탠드에 장착하기 위한 브라켓, 실험 스탠드, 폴리에틸렌 줄, 추, 1m 자, 태블릿 PC입니다. 스마트카트의 기본 연결과 측정 방법에 관한 설명은 이미 경상북도교육청과학원 유튜브 채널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카트의 기본 사용에 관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영상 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진자 주기 측정 장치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줄의 끝에 추를 묶어줍니다. 줄의 반대쪽 끝에 매듭을 묶어줍니다. 추에서 매듭까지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스마트카트의 스탠드용 브라켓을 체결 후 스탠드의 줄의 길이보다 높이 단단히 부착합니다. 이때 힘 센서를 아래쪽으로 부착합니다. 태블릿에서 스파크뷰 앱을 실행시키고 스마트카트가 잘 연결되는지 확인합니다. 새 실험 시작, 센서 데이터에서 힘을 선택하고 표와 그래프를 선택합니다. 왼쪽 아래에 힘 센서 수치가 0N을 나타내는지 확인하고 0N이 아니라면 0점 조절 버튼을 눌러줍니다. 힘 센서 고리에 추가 달린 줄을 걸어줍니다.
추를 진자 운동시켰을 때 흔들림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이제 실험 준비가 되었네요. 실험을 할 때 샘플링 속도는 15Hz 또는 40Hz를 추천합니다. 단진자의 추를 왕복 운동시키고 태블릿 PC에서 시작을 눌러줍니다. 추가 좌우로 5번 정도 이상 반복하도록 합니다. 추가 어느 정도 진동을 하였으면 중지 버튼을 누릅니다. 멀티 좌표 기능을 클릭하여 그래프에서 극대점의 시간값을 대략 알아냅니다. 좌측의 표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정확한 극대점의 시간을 측정합니다. 추가 5번 왕복한 후에 극대점의 시간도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합니다. 태블릿의 공학용 계산기 앱을 활용하여 실험에서 측정한 단진자의 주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극대점의 시간 간격을 5로 나누어 주면 단진자의 주기가 계산됩니다. 이론값은 2파이 루트 중력 가속도 분의 줄의 길이로 구합니다. 이론값과 실험값의 차이를 이론값으로 나누어 오차율을 구합니다. 이번에는 용수철 진자의 주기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입니다. 스마트카트, 실험 스탠드, 용수철, 추, 30cm 자, 태블릿 PC입니다. 용수철 진자 주기 측정 장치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카트의 힘 센서에 용수철을 걸어줍니다. 태블릿에서 SparkVue 앱을 실행시키고 스마트카트가 잘 연결되는지 확인합니다. 새 실험 시작, 센서 데이터에서 힘을 선택하고 표와 그래프를 선택합니다. 왼쪽 아래에 힘 센서 수치가 0N을 나타내는지 확인하고 0N이 아니라면 0점 조절 버튼을 눌러줍니다. 용수철의 반대쪽 끝에 추를 달아줍니다. 추의 무게가 측정되는지 확인합니다. 추를 살짝 당겨 놓아 추가 세로로 진동하는지 살펴봅니다. 이때 용수철을 너무 당겨 압축될 때 탄성 한계를 벗어나지 않고 부드럽게 압축되면서 진동되도록 합니다.
추를 빼고 용수철의 원래 길이를 자로 측정합니다. 추를 달고 용수철의 길이를 측정하여 늘어난 길이를 구합니다. 늘어난 길이를 F는 KX에 대입하면 용수철의 탄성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기를 측정해 봅시다. 실험을 할 때 샘플링 속도는 25Hz 또는 40Hz를 추천합니다. 진자의 추를 왕복 운동시키고 태블릿 PC에서 시작을 눌러줍니다. 추가 좌우로 5번 정도 이상 반복하도록 합니다. 추가 어느 정도 진동을 하였으면 중지를 누릅니다. 멀티 좌표 기능을 클릭하여 그래프에서 극대점의 시간값을 대략 알아냅니다. 좌측의 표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정확한 극대점의 시간을 측정합니다. 추가 5번 왕복한 후에 극대점의 시간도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합니다. 태블릿의 공학용 계산기 앱을 활용하여 실험에서 측정한 용수철 진자의 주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극대점의 시간 간격을 5로 나누어 주면 용수철 진자의 주기가 계산됩니다. 이론값은 2파이 루트 탄성계수분의 추의 질량으로 구합니다. 이론값과 실험값의 차이를 이론값으로 나누어 오차율을 구합니다. 용수철 진자의 경우 오차율이 크게 나오는데 이는 주로 용수철의 아래 고리에서 추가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용수철의 고리가 아닌 용수철이 빽빽한 부분의 아래쪽에 걸어 진동시키면 오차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수업을 통해서 단진자와 용수철 진자에 매달린 물체가 단진동을 할 때 주기를 MBL 스마트카트로 측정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진동하는 물체는 주기를 MBL 스마트카트로 측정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